토니모리는 오늘 저점이 얼마예요? 저점이 여러분들 한 오 퍼센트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무조건 지르라고 했던 이유는 예, 화장품이 급등이 안 나오면 도대체 뭐가 급등이 나올까요? 제 시황이 얘기했죠. 중국과 미국의 패권 다툼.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 삼월 달에 중국이 양회하고요. 그러면 모든 세력들이 여러분들 어떤 느낌일까요? 아, 지금은 일단 화장품을 사고 싶어서 안달이에요. 그런데 어저께 상한가 근처를 갔던 토니모리가 오늘 개파락이 한 오 퍼센트 나오면은 사고 싶은 사람이 많아요? 안 많아요? 여러분들 같으면 살 것 같아요? 안 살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살 것 같은데요. 만약에 제가 세력이면 돈이 없어서 못 사지 돈이 있으면 무조건 살 것 같아요. 살 리가 있나요? 안 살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그래서 오늘 토니모리를 김 대표가 오늘 일 번 종목으로 일단은 무조건 주력 종목으로 며칠 지금 여러분들 이거는 어, 급등을 먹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어저께, 어저께도 여기서 지금 일단 수급으로다가 질러라. 그리고 뭐 계속 사라. 그리고 어저께 일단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와서 이렇게 된 거예요. 상한가 갔잖아요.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그래서 어저께 먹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 질러라. 일단 이만큼 또 먹은 거예요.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 봐봐요. 이때 화장품도 많아요. 겁나게 많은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 일단 이익을 챙기면 다른 화장품에 대한 부분도 또 그만큼 여, 여러분들 사놓으시면 돼요. 내수주를. 그러면 오늘 일단은 내수주가 제가 봤을 때 뭐가 있느냐면, 아, 뷰티스킨이 하나 있어요. 그럼 뷰티스킨에 대한 매수 타점을 잡는 방법 어저께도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자, 지금 여기에요. 여기 있거나 없으면 무조건 여기가 오늘 매수예요. 지금 현재 사셔도 돼요. 어, 어저께 거래가 터졌잖아요, 뷰티스킨. 그리고 오늘 일단 이틀째 찌글거리잖아. 이런 거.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음봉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봐봐. 자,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면 뭐예요? 육만 구천 원에서 상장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여러분들 만 삼천 원이에요. 이거. 제가 오늘 이제 앞전에서 낙폭과대 주식 매매하는 방법 설명드렸죠. 그래서 화장품은, 어, 세 종목 정도 보시면 되는데, 하나는 한국화장품, 하나는 뷰티스킨, 하나는 토니모리. 이렇게 돼서 삼월 달까지 한번 여러분들 일정하게 버텨보세요. 특히나가 내가 주식을 해서 사-, 종목당 삼십 퍼센트도 못 먹어봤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못 먹어보신 분은 김 대표를 믿고 딱 한 이 주나 한 달 정도만 한번 버텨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분명히, 어, 많은 수익들을 일단은 내시는데, 가급적이면은 반복 매매를 배우셔가지고, 어, 반복 매매로 이 타점 잡기를 여러분들이 배우셔서 매매하신다면, 어, 정말 좋은 수익들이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